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맞상대국 더 보겠습니다. 아, 일단 기마나가지고 맞상이니까 뭐 찾기를 안 열어도 되겠네요. 면상이네. 찾기를 하나 열어볼까요? 면포에 보고 소링에서 와라. 양찾기 열어볼까? 찾기를 안 여시네. 상이 나갈 수 있게끔 응수를 하고요. 졸달라 물어보자. 이거는 이거 공짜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먹으면 상장이 차 떨어지죠. 이건 못 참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 먹자. 아이고 다 먹자. 다음에 여기 포가 차 걸겠다 했네요. 내가 면상 가버려야 되겠다. 공합은 내립시다. 먹을 만큼 먹어가지고 사 받아주고. 너 이거 치하고 먹으면 포로 치겠다 이런 건가? 줘도 상관없다 말은. 근데 상위 한번 뜰게요. 포 걸고 사나 치고 싶은 욕망이 좀 있네요. 포가 여기 못 오거든요. 여기 오면 치니까. 먹자. 먹고. 일단 마가 좀 나가서 면포라든가 그런 걸 줄게요. 일단 장고 모르고 또 장고 모르고 공이 못 도니까 포로 받든 사로 받든 양빵 둘 중 하나밖에 없죠. 포로 받으면은 상이 여기 뜨니까 그러면은 달라고 가죠. 먹으면 통이죠. 차가 와서 지켜야 되거든요. 먹어보도 이길 것 같은데. 진출할게요. 다음에는 이렇게 마달라고 가보겠습니다. 여기를 가도 되고요. 줄차를 가서 먹겠다고 둬도 되고, 요렇게 마달라고, 요렇게 마달라고 한번 가볼게요. 차가 요렇게 오면 여기 먹고 들어가니까 요렇게 지키겠죠. 그때 이게 돌진할게요. 먹고 바로 때리겠습니다. 요거밖에 없겠죠. 아, 막 나오시는 수. 그러면은 여기를 가도 되겠죠. 먹고 외통이니까 응수 물어보고 차가 와서 지켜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먹으면 되죠. 차로 먹어야 되죠. 먹고 장고. 공이 돌 수밖에 없고 차가 양수겸장 외통이죠. 잘 넣습니다. 마가 아까 달라고 했을 때부터 이런 수가 좀 있었는데 차가 요렇게 저는 지킬 줄 알았거든요. 요렇게 지키면 그때도 이렇게 치려고 했습니다. 먹으면 차가 걸리니까 이거 먹겠죠. 상도 걸렸고 이러면 먹으면 그때 이렇게 먹고 들어가는 수가 외통이 나오거든요. 공이 돌 수밖에 없고 여기 꽂아버리면 포로 먹질 못합니다. 상장도 받아야 돼가지고 양수겸장 외통이죠. 공으로 못 먹고 포가 있으니까 요거 보고 여기 가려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아까 마가 빠지셔가지고 네. 마가 이렇게 빠졌죠. 그러니까 여기 침투. 포 먹고 외통이니까 궁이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안 되는 게 이렇게 장구 불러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이 살을 못 내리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이렇게 먹고 들어가면서 외통 나오니까 이것도 안 되고, 일단은 뭐 이렇게 지키자던데 먹는 수 때문에 네, 방법이 없죠. 여기는 이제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먹었을 때 먹고 궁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이렇게 상이 없어도 지금 포가 있어가지고 외통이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잘 놓습니다. 시마토 책기 열고 후수 원앙 알겠습니다. 후수 걸리면 원앙 한번 더 볼게요. 마진출 일단 면포해보고, 이런 농포는 좀 안 좋다 했죠. 상위 진출해주고 이 삼 줄 잡으면 나중에 공격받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줄 잡아가지고 탈탈 털어버릴게요. 귀상 진출해주고 차가 일단 나오신 거고 일단 찾기로 확보할게요. 귀마 진출해보고 천천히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잘 보세요. 중앙으로 열고 이제 마가 나가는 수는 나중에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쪽 라인 공격하게. 응수가 없으면은 상으로 병 타고 마가 나갑니다. 때리고 억울할 거 먹겠죠? 그때 마가 뜨면서 병 달라고 하고, 대차라면 대차라고 마가 이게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들어가고 포를 달라고. 포가 그랬으니까 뭐 뒤로 넘고 이렇게 둘 수는 있습니다. 그죠? 일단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를 한번 겨냥해보고. 상으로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 아, 그냥 주시나? 주면 먹죠. 공짜로 못 참지. 합조해주고요. 아, 상을 일단 거셨으니까 피할 데가 없죠. 올려서 그냥 지켜주도록 할게요. 조를 올려가지고 상을 지켜줍시다. 먹으면 또 여기 또 걸리니까 그냥 지켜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이 먹네. 먹. 여기 치신다는 것 같습니다. 차가 올라가서 반대쪽을 좀 공략을 해볼까요? 일단은 포로 날아가 보자. 가라! 일단 물어보고. 포가 걸렸으니까 일단 응수를 하실 때 이게 돌면 이게 열어가지고 차가 이쪽도 공격하는 게 좀 맛이 있긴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올라가 볼게요. 지금은 당장은 뭐 큰 수가 없고 올라가 보자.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뭐야? 아이고, 마대를 붙였나? 내 마가 좋아 보이는데? 피해보겠습니다. 먹으면 상으로 먹겠다는 거니까 피했습니다. 아이고, 먹자 이제. 못 보라. 먹으면 앞장 불렀을 때 공이 돌 수가 없죠. 이 공짜거든요. 먹으면 집니다. 포장이라서 공이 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공짜가 되고, 이것도 먹을 수 있으면 먹으면 여기를 먹겠다는 건데 장군 부르면 공이 돌 때 밀어버리면 상장이니까 이 마가 못 뜨거든요. 마가 죽기 때문에 먹을게요. 그럼 여기 먹겠다는 얘기죠. 그럼 장군 부르면 공이 돌 때 밀면 상장이니까 마가 죽죠. 장군 부르고 이거밖에 없습니다. 병으로 때우면 또 먹고 들어가니까 그때 밀면서 말해나 상장에서 마가 죽었죠. 못 움직입니다. 마가 움직이면 공이 죽기 때문에 띵띵띵 하죠. 움직이려면. 여기 지금 근데 요거도 있죠. 요거는 그거고 여기 장군 지금 장군을 못, 못 보시네요. 상이 있으니까 여기 귀장군에 여기밖에 못 가는데 졸밀면 그냥 통이죠. 이렇게밖에 못 가죠. 졸장이 그냥 사망이네요. 잘 놓습니다. 여기서 좀 뭔가 응수를 해주셔야 되는데 형태가 안 좋은데 지금 응수를 안 하셔가지고 여기 장군도 있고 이거 지금 타르기 한번 봤던가 이런 걸 한번 찾길 열 게 아니고 여기 귀장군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응수를 한번 해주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먹겠죠. 뭐. 먹고 나서 또 쓸어 장군 부르면 되니까 일단은 먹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아, 때리고 난 뒤에 밀어 장군 부르고 이게 넣어도 되고 뭐 이런 거 둘 수 있으니까 뭐 이거 열면 이제 밀어서 이게 장군 부르고 공을 일로는 못 돌리거든요. 일로 돌리면 그냥 이렇게 앞장이시죠. 이렇게 못 가니까 상장이라서 이렇게 다시 가야 되는데 갖다 놓고 이러면 괴롭죠. 일단은 무조건 살 한번 받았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공이 좀 돌 수 있게끔 살 한번 받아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이 말을 희생하고 요 정도가 아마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선수원을 더 보겠습니다. 네, 진마주 찾기 열고 찾기를 여, 여셨네. 마진출. 네, 뭐 괜찮습니다. 일단 면포를 먼저 할 수도 있죠. 아니면 이게 마가 나가가지고 보통은 이 포를 넘겨서 원앙을 보통 많이 둡니다. 예, 다음에 차를 거는 수가 있으니까 차가 올라오든 상이 나오든 둬야 되고요. 왕조는 항상 귀상을 누를 수 있는 쪽으로 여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 양상을 지금 다 뽑아 올리려고 하시네요. 일단 포를 먼저 한번 넘길게요. 포가 차 거는 수 있으니까 마가 일단 나와줘야 되고요. 근데 지금 원앙 지금 두고 있죠. 네, 원앙을 일단 갖춰보겠습니다. 졸 밀고 이런 것도 둘 수 있는데 이럴 때는 뭐 상이 나가가지고 한 대 때리는 것도 괜찮은데 일단 원앙을 갖췄고요. 또 올려볼게요. 못 올리게 하고 밀어가지고 상거리 좀 누르자. 먹으면 먹지 뭐. 여기 오겠다는 거죠. 올려놓을게요. 먼저 못 오게. 아니, 먹죠. 막 때려버리네. 빠져주고 원앙마 형태를 갖추고 있으니까 먹고 장군이다 이런 건데 또 요렇게 줄게요. 포가 여기를 때리고 상으로 먹었을 때 여기 친다 뭐 이런 얘기인가? 뭐 일단 잘 모르겠고요. 아, 그냥 다시 들어가 버렸네. 저럴 것 같으면 일단은 여기 떠가지고 마명 막으면서 일단은 달라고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마가 이제 여기 와가지고 일단은 마명 막으면서 이 말을 달라고 정도까지는 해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런 걸 안 주셨습니다. 찾기를 열게요. 장우부로 들어가 보죠. 공격 가봅시다.
일단은 공을 한번 내리셨고, 그럼 저도 공 한번 내려가지고 사받고 포분환 할게요. 원앙마가 귀마보다 좀 발이 내립니다. 보통 면포 하포 쓰면서 많이 두, 두니까요. 하포까지 좀 내리겠습니다. 뭐 이미 점수가 이기고 있으니까 그게 무리할 필요도 없고, 일단 하포 가지고 상도 한번 나갈게요. 차가 뭐 침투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뭐 눌리고 이런 거 싫으니까 나가버리고 뭐 이렇게 잡아가 지킬 수도 있고 살아 올려가지고 뭐 차를 한번 쫓을 수도 있고, 이쪽에 기물이 많아가지고 조금은 조심을 하긴 해야 됩니다. 상대 기물이 우측이 많죠. 이게 말을 달라고 했고 차로 지키는 수 둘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키는 수 여기 온다. 일단 가보죠. 여기 가는 수보다 이렇게 가볼게요. 일로 가려고 했었는데 지금은 여기 가는 게 좋아 보인다. 여기 와가지고 이제 두시겠다 이런 건가? 멱을 좀 막아놓고 볼게요. 마맥을 좀 막아놔가지고 차로 일단 말을 좀 지켜줬고, 음, 하포로 그냥 가셨네요. 포 넘기고 농파하고 이러면 좀 위험할 수도 좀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 볼게요. 사 올려가지고 포 못 넘게. 저도 사 하나 올려주고, 저도 포를 넘겨서 차를 걸고 이런 것도 둘 수 있으니까. 마가 뜨셨고, 근데 상대 차를 한번 걸어볼까요? 궁금한데? 뭐 형태를 유지한다기보다 서로 이제 연계가 되니까요. 마가 말을 지켜주고 마가 지금 뭐 상을 지켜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뭐 마가 조를 지켜주고 이런 연계성을 가질 수가 있죠. 그게 이제 원앙마 포진의 좀 장점입니다. 탄탄하게 둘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형태에 따라 뭐 또 교환하고 둘 수 있죠. 뭐 이득이 나오면은 마 한 마리 죽이고 다른 거 더 먹을 수 있으면 바꿔 먹을 수도 있는 거, 그런 거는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좀 탄탄하니까 그렇게 좀 둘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포가 차 걸고 이런 것도 좀 있으니까 이거 한번 빠질게요. 포가 이렇게 차를 걸고 이런 것도 좀 있거든요. 상이 좀 나갈 길이 없어가지고 갖다 죽여야 되니까. 이거는 먹으면 마가 이렇게 뜨겠다는 것 같습니다. 안 먹어도 되잖아. 먹으면 그때 먹어도 되니까 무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넘겨가죠. 네가 먼저 먹으라고. 먹으면 그때 먹으면서 올라가죠. 먼저 먹으면은 마가 이렇게 나중에 뜰 수 있는 빌미를 제공을 하니까. 조를 당기면 또 여기 조를 때리고 이러니까요. 포를 넘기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요렇게 두면 이거 이게 한번 당겨볼게요. 이제 마가 이렇게 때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두고, 나중에 상이 여기 떴다가 뭐 이런 장군도 한번 개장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긴 합니다. 상장 같은 것도. 아니면 결상 찾다가 요런 자리도 좀 기가 막힌 자리거든요. 양마 걸리는 자리. 그런 것도 좀 잘 기억을 좀 해두시고, 상이 이렇게 왔다가 결상 차면은 양마 걸린다. 그런 것도 좀 잘 기억을 해두시고, 귀마를 노릴 수 있는 자리로 갈 수가 있다는 거. 먹으면 차가 먹으면서 좋은 자리 잡겠다고 일단 먹어볼까요? 먹고 먹으면 이게 뭐 합조하면 되겠죠. 상달라고 했는데 합조라고 상이 변으로 나가고 그렇게 둘게요. 뭐 마가 먹든 뭘 먹든 이렇게 조를 합조를 해놓고 상이 변으로 갔다가 뭐 결상으로 가든지, 아니면 여기 있다가 나중에 장군수 같은 것도 한번 개장을 해보든지.
뭐 이렇게 합조를 해주고요. 이 마가 막는 게 아니고 귀마가 또 빠지셨네. 라는 생각하시는 수가 있는지. 이러면 제 마가 좀 뜰 수가 있죠. 면포로 달라고 하면서. 포가 있으니까 마가 이렇게 한번 떠볼까요? 포 달라고? 그렇죠. 이거밖에 없죠. 당겨서 나중에 찌를 수도 있는데 상위 한번 나가볼까요? 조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뭐 찌르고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포가 이렇게 차 걸고 이런 것도 좀 있나? 그런 것도 좀 생각해야 되네. 포가 이렇게 차 걸고 피하면은 포가 이게 맞때리고 그런 것도 있네요. 일단 한번 올려놓자. 이렇게 거는 수가 좀 있네요. 하면 포를 이렇게 맞때리고 공짜 되니까. 그 졸 당기면 포 걸리거든요. 이렇게 넘긴다 이런 얘기가 같고, 마가 먼저 아, 뜨면 포가 치는구나. 미는 수도 좀 있네. 일단은 올려놓죠. 당기면은 뭐 이렇게 빠지면 되고, 이렇게 당기면은 이 빠지, 빠지면서 포가 먼저 선수를 병 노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빠져주고요. 걸렸으니까. 이렇게 두면은 말로 먹으면 되죠. 일단 말을 걸어가지고 마가 그냥 일단 이렇게 나갈게요. 차로 지켜도 되고, 차로 지키면 뭐 일단 나가자. 공격 기물이 나가는 게 낫지 그래도. 여기 일단 걸려있고요. 먹자. 모르겠다. 공짜를 못 참지. 올리면은 조를 당기고, 또 올려보자. 이렇게 당기고 밀고 이런 것도 주려고 하나? 포를 하포로 넘겨주고요. 기포로 올까? 공이 나중에 돌 수 있게끔. 포가 나중에 옆으로 넘어야 될 것 같거든요. 밀면은. 아, 여기로 오면은 밀었을 때 포 넘기면은 맞때리고 장군 나오는구나. 하포로 오면은 군이 못 돌아와 좀 위험하거든요. 상황에 있어서 지금 차장은 못 부르고 중포로 와야 될 것 같은데. 밀겠다는 얘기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넘길 수 있게끔 줘, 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니면은 넘기고 밀면은 같이 달라. 그것도 안 좋네. 일단은 중포로 올게. 아, 이것도 중포로 것도 좀 무서운데. 밀겠다는 얘기죠. 마가 같이 뜨면 먹는다. 마가 포를 치면은 먹는다. 마장. 야, 마장 치면 이게 이 포가 맞때릴 수 있으니까. 살을 이렇게밖에 못 받으니까. 옆으로 넘기면은 이게 여길 때리겠네. 이렇게 그냥 더 볼까요? 포로 맞히나? 포로 맞히고 상어를 먹었을 때 여기 먹는 수까지 둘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마가 지켜주니까 아마 때리겠죠? 먹고 여기를 먹겠죠? 상장함 때려주고, 나도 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이거밖에 없죠? 다른 게 없습니다. 먹고. 네. 이거는 또 여기 이렇게 먹을 수 있죠? 잠깐만. 먹으면 일단 때릴게요. 수가 좀 나올 것 같거든요. 사로밖에 못 먹죠? 지금 차가 걸려가 일단 장구로 부르면은 사로 받겠죠?
다 때려 들어갈게요. 일단 먹고 들어가면 통이기 때문에 안 먹을 수가 없고요. 차장 물으면 그냥 끝날 것 같거든요. 장기. 안 먹으면 안 되죠. 이게 먹고 들어가면서 외통 나오니까. 먹어야죠. 이 차장이 그냥 끝날 것 같거든요. 마로 먹어도, 아, 마로 먹을 수가 있나? 어, 이러면 여기 먹고 들어가죠. 이게 차로 지키면 안 되죠. 마로 먹고 마가 있으니까 이렇게 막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여기 때리면 그냥 끝났죠. 마로 먹고 차장 모르면은 마가 여기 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든 아니면 차로 받든 그렇게 받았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비가 될 것 같은데. 잘 놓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내려가지 뭐하니까 여기 아니면 뭐 여기를 가든 어디 가든 옆구리 장구 부르면 그냥 끝나죠. 이 차가 장구 치면 끝나니까 끝난 것 같고, 여기서 일단은 마로 먹어야 됐습니다. 차로 먹으면 안 되고 일단 마로 먹고 장구를 부르면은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 먹고 들어가니까 그냥 지죠. 그건 안 되고, 차가 있으니까 이렇게 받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받든 이 정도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막았다 가지고 뭐 마자까지 노리든가 그런 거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